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창세기 삼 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창세기 삼 장은 성경의 역사 속에서 가장 안타까운 일이 기록되어 있는 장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셨던 존재가 하나님과의 신뢰 관계를 깨뜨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동산에서 쫓겨나는 일이 기록되어 있는 장입니다. 하나님의 돌봄과 신뢰 속에 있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그토록 먹지 말라고 주의를 주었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뱀의 속이는 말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뱀의 속이는 말을 더욱 신뢰하고 그 말에 동의를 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와가 뱀의 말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의 기준으로 삼았다면 뱀에게 속지 않았을 것입니다. 문제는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뱀의 말을 듣고 자신의 생각을 더욱 신뢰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큰 문제는 아담이 그런 하와를 말리지 않고 함께 먹었다는 사실입니다. 흔들리는 하와를 말렸어야 할 아담이 그렇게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와가 내민 과일을 함께 먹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최소한의 규칙을 지키지 못하고 그들 스스로 깨뜨린 것입니다. 가관인 것은 그 책임을 아담은 하와에게 떠넘기고 하와는 뱀에게 떠넘김으로 책임으로부터 도망치고자 하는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에 중심을 두지 않은 나의 생각과 판단을 경계해야 함을 교훈합니다. 생각과 판단의 기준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지 않으면 나의 생각은 언제든지 속이는 말에 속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생각에 내가 속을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과 판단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하고 그것으로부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분명하게 하는 삶의 습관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삶 속에서 들려오는 수없이 많은 말들과 생각들을 잘 분별하고 선택함으로 올바른 판단과 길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판단의 중심이 늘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의 기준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